배가 불러갖고.
안녕하세요. 저는 미술관에 와 있어요. 저는 오늘 미술관에서 제 클론을 만났어요.
포카샷 올려야지.
뭐 하세요?
저 사인하고 있는데요? 안 보이세요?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는데.
그거 아니야? 안녕하세요.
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어쩌다가 투명한 몸을 가지게 되셨죠?
한 입 드세요. 한 입만 찬스.
이렇게 사신 지는 몇 년이나 되셨죠?
356년이요.
꽤나 오래되셨군요.
네.
앞으로도 인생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
송도가 생긴 지 8년도 안 돼.
그런 거 아싸 하고 그냥 먹으면은 다 돌려받는다.
물고기 우와 너무 많지.
개 무서워. 손 잠깐만 치워봐.
개잘 그렸지?
어, 잘 그림.
반성.
와, 근데 잘 그림. 아닌가, 잘 그림. 아, 근데 너무 돼지 아님?
<laughs> 벌컵 중이.
건우야, 축하한대.
난 아니야.
축하한대. 누군가가. 정땡, 정모 씨가 축하한대.
응. 과격하게 해줘. 진짜 조림? 어, 그만, 그만, 그만. 오, 대박.
내 주변에 웹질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
오늘은 죽어도 안 튈 거야.
어, 나도 제발 안 튀고 싶어.
이거 뭐임? <laughs> 진짜 싫다. 근데 그것도 아닌가 봐.
키 작으신 거 맞으신가요?
목미? 뭐 하는 거임?
내가 여기 핀 거야.